안녕하세요. 부동산의 가치를 소중히 생각하고 이를 공유하는 공인중개사, 토지와 주택을 전문적으로 상담해 드리는 백세공인중개사 대표 땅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부동산 매물은 진안군 동향면 급매 농지에 대해 드론 및 지상 촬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진안군 동향면 토지는 전주시 남부권까지 자동차로 50분 거리에 위치하고 토지 면적 1802제곱미터, 약 545평, 지목이 답인 토지이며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생산관리지역의 토지입니다. 본매매 토지는 인근 시세보다 저평가된 급매 토지이고 2차선 도로에 접한 토지로서 건물 건축이 가능하나 도로보다 표고가 낮은 것은 단점이나 사료되고 인접하여 장애물이 없어 조망권과 일조권이 뛰어난 토지입니다. 진안군 동향면 토지는 일부 국유지를 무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인접하여 맑은 물이 흐르는 조그마한 개울이 위치하며 마을과 일정 부분 떨어져 있어 사생활이 보호되는 지역의 토지입니다. 다음은 매매 토지 대략적인 경계 표시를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붉은색 실선으로 표시된 구간이 본매매 토지이고 토지 면적 1802제곱미터, 약 545평, 지목이 답인 단필지 토지입니다. 진안군 동향면 토지는 일부 국유지를 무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서쪽으로 개울에 인접한 토지입니다. 지금부터는 지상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의 2차선 도로가 매매토지 진입도로입니다. 전방의 토지가 본매매 토지입니다. 도로보다 표고가 낮은 것은 단점입니다. 토지에 진입해 보겠습니다. 화면 우측의 토지가 본매매 토지이고 토지 중앙 부분에서 촬영한 전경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토지 서쪽 경계 부분입니다. 서남쪽에서 북동쪽을 바라본 토지의 전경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토지 서쪽에 인접한 맑은 물이 흐르는 조그마한 개울입니다. 진안군 동향면 토지에 대해 요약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1802제곱미터, 약 545평, 지목이 답인 토지입니다. 본매매 토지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생산관리지역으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과 진안군 조례 기준에 의거 건폐율 20%, 용적률 80%, 4층 이하의 건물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진안군 동향면 토지는 지리적, 환경적 조건과 용도지역을 고려할 때 농사 및 농지원부 또는 농막 및 농촌 체류형 쉼터 부지로 활용하면 좋을 듯하고 토지 매매 단가는 평당 55,000원, 매매 가격은 3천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